벌레 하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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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비입니다. 그리고 이건 복근입니다. 존나 부럽네 씨발. 오늘 해볼 게임은 빠데! 제발 딜러, 제발 딜러, 제발 딜러, 제발 딜러. 씨발! 벌레 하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막아줄게. 숨어 얘들아. 포탑부터 부숴야지 얘들아. 포탑부터 부숴야지 얘들아. 포탑부터 머저리 새끼들아. 벌레 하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인하르트는 공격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휘두르는 망치에 막으면? 휘두르는 망치에 맞으면 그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죠. 혼자 거점 공략에 들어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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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죠? 아니 씨발. 벌레 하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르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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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다. 됐어, 안돼 씨발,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지? 벌레 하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용이다! 와, kill log, kill log. 와, 아무도 못 죽였어. 진짜 쟤는 나보다 더한 벌레다. 벌레 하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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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아 죽어! 안돼! 나이스! 이제 전 벌레가 아닙니다. 탱커 둘이 남았네요. 누우세요! 나이스! 송하나씨 나오세요! 나이스! 어머! 아, 팬티 보려고 해. 벌레 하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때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돼요. 뭐지? 들어왔는데? 자, 이렇게 정말 아깝게 졌는데요. 누가 봐도 이길 수 있는 게임을 게임 오류로 인해 패배해버렸습니다. 아, 씨발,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빠이요. 벌레 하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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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